코로나19 출입 명부를 1초 안에 아이폰 업데이트. 카카오톡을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업데이트란 앱의 정보를 최신 정보로 바꾸는 것입니다. 휴대전화 앱 중 하나인 앱스토어에 들어간다. 앱스토어란 휴대전화에 앱을 설치할 수 있는 휴대전화 상점입니다. 업데이트하기 2번 하단에 있는 검색 아이콘을 누른다. 업데이트하기 3번 상단 검색창에 카카오톡을 검색한다. 업데이트하기 4번 카카오톡에 업데이트를 누른다. 다시 실험실에 들어가면 쉐이크 기능이 추가되어 있을 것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5번 노란불이 QR 체크인에 들어와 있는지 확인한다. 들어와 있지 않다면 QR 체크인을 눌러 노란불이 들어오게 해줍니다. 6번 뒤로 간 후 카카오톡을 켠 채로 휴대전화를 두 번 흔들어 본다. 7번 개인정보 수집에 모두 동의합니다를 누른다. 동의 내용, 이름이나 전화번호 등의 정보를 가계나 보건복지부에서 볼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8번 휴대전화 번호를 적은 뒤 인증 요청을 누른다. 인증을 하는 이유, 자신의 휴대전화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9번 메시지함에 가서 방금 온 자신의 인증번호를 본다. 인증번호는 어디에? 16444174에게 온 메시지의 6자리 숫자가 인증번호입니다. 10번 인증번호를 적은 뒤 다음을 누르면 완료. 이제 카카오톡에 들어가 휴대전화를 두 번 흔들기만 하면 QR코드가 나오게 됩니다.
와, 이제 나도 빠르게 QR코드 찍을 수 있다.